안녕하세요. 낭만부동산입니다. 경남 창원시에서 11월 25일 성산 더 리브 포레스트 아파트가 청약을 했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11월 19일 날 경남 김해시에서 김해 안동 에피트 청약이 있었죠. 2순위까지 미달 나온 평형이 많았습니다. 과연 창원은 반전을 했을까? 한번 보도록 하죠. 창원의 산업단지 서지역에 위치한 이곳에 더 리브 포레스트가 이번에 분양을 했고요. 성산 더 리브 포레스트는 성산구 신촌동에서 3개 동에 22층 높이로 258세대가 청약을 했습니다. 27년도 12월 달에 입주 예정이죠. 과연 분양가는 얼마를 했을까요? 59A형은 3억 8천, 59B형은 3억 6천 120, 72A형은 4억 7천 12만원, 그 다음에 72B형은 4억 6천 702만원입니다. 그리고 84형 AB형 모두 5억 1,300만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평당 분양가는 59형은 평당 1,520, 그 다음에 84형은 1,509만원에 했습니다. 오늘 청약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59A형 7세대 공급에 1순위 해당 지역에서 16명이 청약해서 2.29대 1, 59B는 5세대 공급에 9명이 해당 지역에서 청약해서 1.8대 1로 해서 59형은 청약 마감을 했습니다. 김해 안동 에피트도 59형은 청약 마감을 했죠. 그리고 72A형 33세대 공급에 1순위에서 9명 청약해서 24세대 미달, 그 다음에 72B형은 23세대 공급에 2명이 청약해서 21세대 미달, 84A형은 23세대 공급에 8명이 청약해서 15세대 미달, 그 다음에 84B형은 32세대 공급에 1명만 청약을 해서 31세대 미달이죠. 김해 안동 에피트도 59형 청약 마감했고 72, 84 다른 형은 2순위까지 미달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성산 더 리브 포레스트 창원도 내일 2순위 결과에 따라서 김해와 창원 키재기를 한다면 어디가 더 대장지역이 될 것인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